지금부터 아빠가 얘기하는 거 잘 들어. 내일부터 너네들 초능력 사용 전면 금지야. 진상이는 뭐 지금 잘하고 있는데 외출할 때마다 장갑 끼는 거 잊지 말고 심박수 관리 잘해. 알았지? 그리고 진중이는 책이나 자료 같은 거 열 번씩 읽어. 뭐 한 번에 읽어서 다 기억한다고 뭐 자랑하거나 티내지 말고. 알았지?
헐, 대박, 열 번씩이나?
그리고 진아, 스킨십 사용 전면 금지.
아빠.
또 이거 봐, 이거 봐. 또 너는 내가 지켜볼 거야. 어? 너 아빠 말 안 듣고 계속 너 초능력 부리다가는 너 진상이처럼 장갑 끼게 한다. 어?
아니, 아빠, 그래도 열 번은.
그치. 열 번은 좀 그렇다. 백 번할래?
아니, 열 번 읽을게요.
자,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너네가 전학 가는 그 학교에서는 초능력 사용하면 절대 안 되고 들켜서도 안 돼. 알았지? 왜 대답들이 없어? 알았어?
네.
자, 약속. 자, 약속. 너 조, 조심해.
능력을 봉인당한 불쌍한 우리 자매님들. 특히 진아는 초능력을 사용해 반에서 퀸카가 되겠다는 계획이 온천 봉쇄되었다.